이 점심을 맛있게 먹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진주시장, 예, 중앙시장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 각종 과일들이 지금 탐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야, 제가 좋아하는 옥수수, 국화빵, 아주 멋진.
다 수축구경에 꺼내갖고 아파트에
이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진짜 이게 그때는 돈이 없어서 다 못 먹었는데 <laughs> 지금도 돈이 없긴 마찬가지입니다만, 예, 없는 게 없습니다. 예, 지난번에 제가 대전의 시장을 소개해 드렸는데, 예, 봄쑥이 나왔습니다. 야,
두 개 좀 팔아야.
뭐 없는 게 없네요. 들깨가루, 고추, 장아찌, 마늘, 예,
양쪽에 드려야.
양쪽으로 들고로.
예, 허리가 안 좋아서
고구마, 들깨가루, 냉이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귀찮아서 못 사게.
아따, 냉이 멋집니다.
깨끗해요, 고객님.
예, 콩나물,
아니, 깨끗한 게 아니고 그렇게 먹는 거예요.
취나물, 없는 게 없습니다. 우엉, 여주, 아따, 당뇨에 좋다는, 예, 여주, 이 밑강, 땡깡이에요. 땡깡도 있고, 나물류, 예, 상추는 이게 딱 보니까 친환경 재배한 거네요. 청국장, 시골 청국장. 이 비지입니다. 비지. 비지 지금 맛있죠. 잘 요리만 잘 해놓으면 이 시장통 멋집니다. 이거 뭐, 거의 뭐, 이 먹거리가 뭐, 이 떡, 야, 딱 멋지네요. 제가 유튜브에 이제 올려드릴게요. <laughs> 야, 딱. 일단 촬영은 하고 보겠습니다. <laughs> 꿀떡, 통영 꿀떡 비슷하네요. 송이 꿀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송화꿀빵요.
이야, 멋집니다.
오늘 제가 그 방송에 나옵니다.
아, 방송에 나온다고요?
예, 생생정보입니다.
아, 생생정보통에 나온답니다. 오늘 금요일이네요. 맞네요. 7시 뭐 몇 분 합니다.
7시 10분.
예. 우리 집에도 그 우리 집사람 한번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예. 우리 요거 나오죠. 시심하면 나와요.
미인만 나오던데?
이 나이미가 그 말이란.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오이도 있네요. 이게, 예, 쑥이 진짜, 야, 딸기도 한번 보세요. 쑥, 딸기, 이야, 향이 제대로 나네요.
예, 향이 제대로 난다는 것은 뭐 하여튼 친환경 재배한 것이다 하는 확실합니다. 오이도 요즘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쫙 고르게 이제 기술적으로 직선으로 이렇게 쫙 키워놨습니다. 예, 토란이네요. 우리 요즘 젊은 분들은 잘 모르는데 이 토란 뿌리도 쓰지만 잎은 그 추어탕 끓일 때 아주 좋죠. 도라지 지금 벗겨난 거, 껍질 벗겨서 이렇게 찢어 놓은 겁니다. 여기에 고사리, 냉이 한번 보십시오. 요즘은 재배를 하기도 합니다만, 콩나물, 예. 아니, 죄송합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여기는, 예, 맹태부터 뭐, 당면, 예, 미역, 김, 자반, 이 남해 또 멸치하면은 죽방 멸치가 뭐 유명하지 않습니까? 여기는 약재, 구기자, 오미자, 뭐 돼지감자, 둥글레 다 있습니다. 초숙잠, 예. 초숙잠은 머리에 좋다 그러죠. 자, 콩, 이거는 약초네요. 여기 보니까 다 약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기도 약초네요. 다. 예.
오늘 오후 2시부터 소방출동훈련 중요성을 알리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 콜라겐 하는, 저분자 콜라겐은 모르겠고, 일단 제가 저분자 콜라겐 합니다만, 돼지 껍데기 참 맛있죠.
진주소방서 이번 훈련은 소방차 훈련이 어려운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출동 피해를 사전에 제거하고 신속한 진입 능력을 높이고자 합니다.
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돼지 껍데기는 참 맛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의류입니다. 각종 의류. 네, 요거는 이제 갑오징어를 하나 내고, 예, 요거는 조개류,
중앙시장 방문 시 홀에서 QR코드를 방문 주인은 손님을 인식하고 손님들의 적극적인 직접 부탁드립니다.
갈치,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아, 멸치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저거 거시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오늘 오후 2시부터 소방출동훈련의 피해로 확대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한 들타조개 캠페인 및 중앙소방서 합동훈련을 실시합니다.
멍게, 예. <laughs> 저 시장을 저 같이 왔던 형님은 저 앞에 가시고 계십니다.
이번 훈련은 소방차 통행이 어려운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출동장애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고 신속한 초기 대응 능력을 높이고자 합니다.
멋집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정말 많이 변했네요. 예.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인산도 있네요.
중앙시장 화재 시 골든타임을 놓쳐 대형 화재가 생길 수 있는 타이밍을 인식하고 산민용들의 적극적인.
예. 자, 여기까지 일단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시장에 왔습니다. 과거에는 정말로 여기가 붐볐는데 오늘 금요일입니다만 좀 많이 한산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이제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삼성 분식이랍니다. <laughs> 예, 이렇게 국수, 비빔국수 시켰는데 뭐 다 주시네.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닌가? 뭐. 일단 정말 오랜만에 방문했는데, 예, 맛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반쯤 먹었는데 이 조합이 정말 잘 맞습니다. 잘 어우러져 있고 정말 맛있네요. <laughs> 이제 시장에 자주 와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김밥도 있고 또 뭐 많이 있습니다. 국밥, 예, 제가 국밥을 좋아하는데 <laughs> 오늘은 <laughs> 비빔국수를 먹고 있습니다. 다음엔 또 국밥하고 이런 걸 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싸고 우리 시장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도저히 멈출 수가 없습니다. 전체 여기 사거리가 돼서 한 바퀴 쭉 돌려보겠습니다. 진주 촉수 로타리 클럽 창립 40주년도 있네요. 정말 늘어네요. 이게 다는 아닙니다만 대단합니다. 이제 진짜 클로징 하겠습니다.